대표님, 금리가 지금이 정점이라는 말이 나오고 있는데 이 말이 사실인가요?
네, 은행의 예금금리가 끝물이라는 전망이 나오면서요. 고금리 특판 상품과 정기예금이 점점 사라지고 있습니다. 미국 10년물 금리도 한때 5%를 치솟았다가 지금은 4% 아래로 급격하게 내려갔습니다. 금리 인상이 종료되고 이제는 언제 인하를 시작하느냐로 시선이 넘어가고 있습니다. 2024년에 들어서면서 우리나라 5대 은행 시중금리도 연 4%대에서 연 3%대로 급격하게 떨어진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금리가 내린다는 것은 어떤 것을 의미하나요?
우리가 코로나 때를 생각해보면 쉬운데요. 그때 얼어붙은 경제를 다시 활성화시키기 위해서 나라에서는 각종 지원금 등을 시장에 풀고 금리를 0%대까지 극단적으로 내림으로써 시중에 많은 돈이 풀어지게 만들었습니다. 금리를 내리면 아무래도 사람들이 돈을 은행에 가만히 넣어놓기보다는 주식과 같은 투자 자산에 좀 더 투자를 많이 하게 되잖아요. 대출을 해서 부동산을 사기도 쉽고 그러다 보니까 경제가 훨씬 활성화되는 효과가 있겠습니다. 실제로 이때 주식도 비트코인 같은 가상자산도 최고점을 찍었었죠. 하지만 시중에 너무 많은 돈이 또 풀리게 되면 물가가 지나치게 상승하게 되면서 인플레이션이 우려되기 때문에 나라에서는 금리를 다시 높임으로써 시중에 풀린 돈을 회수하고 돈의 가치를 높이기 위한 노력을 하게 됩니다. 이렇게 되면 자연스럽게 투자에 몰렸던 자산들이 예금 같은 안전자산으로 다시 흡수가 되겠죠. 그렇게 되면서 부동산 거래 또한 자연스럽게 위축될 수밖에 없겠습니다. 이렇게 높아진 물가를 잡기 위해서 2022년부터 2023년까지 꾸준히 오르기만 하던 금리가 올해 들어 다시 내려갈 것으로 전망되고 있으면서 높은 금리의 예금들은 서서히 사라지게 되고 반대로 위축되었던 투자 시장은 조금씩 활기를 되찾는 모습입니다. 실제로 저번 달 많이 다운돼 있었던 주식과 펀드도 제값을 찾아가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지금 이럴 때 어떤 금융상품을 활용하면 좋아요?
금리가 더 떨어지기 전에 채권 자산을 늘리는 투자자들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예금도 금리가 더 떨어지기 전에 막차를 타려는 수요도 굉장히 늘어나고 있고요. 여기서 팁을 조금 드리자면 예금도 여유가 있다면 만기가 긴 예금을 들어놓는 것이 도움이 될 수 있겠습니다. 왜냐하면 이 추세대로라면은 조금 지나서 예금을 들려고 하면 3%대 초까지도 내려가는 금리로 예금을 들어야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또 주식 투자 같은 경우에는 지금은 금리인하 기대감으로 단기적으로 많이 올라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지난번에 시장이 계속 안 좋을 때도 꾸준히 매수해서 자산을 모아놓으셨던 분들은 이번에 좋은 성과를 보고 계시지 않을까 싶습니다. 제가 특히 추천드리고 싶은 거는 지금처럼 금리가 높을 때 이 높은 금리를 장기적으로 보증해 줄 수 있는 보험사 상품에 관심을 가져보는 것도 좋은 대안이 될 수 있는데요. 예금이나 채권은 만기가 짧기 때문에 아무리 금리가 높아도 이자에는 한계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럼 장기적인 상품으로는 추천하시는 상품이 어떤 게 있을까요?
2024년 2월 기준 보험사에서 가장 높은 환급률을 보증해주는 상품은 최근에 많이 이슈가 됐던 단기납 종신보험으로 10년 시점 최대 127%까지 나와 있습니다.
127%나요?
네, 만약 매월 100만 원씩 7년을 납입한다고 가정했을 때 7년간 내는 원금은 8,400만 원이 되잖아요. 그 상태로 3년을 더 거치하게 되면 받을 수 있는 환급금은 원금의 27%를 더한 1억 681만 원이 됩니다. 무려 이자만 2,280만 원이 붙는 셈인데요. 10년을 유지했기 때문에 이 이자는 전액 비과세로 수령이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또한 기존에 최저보증을 해주는 연금 같은 경우에도 기존에는 최저보증 1%, 2%, 많이 나와야 단리 5% 정도의 상품이 주를 이루었는데요. 지금은 최저보증이 연 6%까지 나와 있습니다. 만약에 30대가 월에 50만 원씩 10년 동안 납입을 했다면요. 65세 연금 받는 시점에는 총 연금액을 3억 이상 수령할 수 있습니다. 이건 내가 낸 돈의 5배 이상을 최저보증해주는 거니까 굉장히 높은 수익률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런 것들은 아마 금리가 이제 조금 떨어지게 된다면 1순위로 사라지거나 좀 환급률이 훨씬 낮아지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러네요.
네.
아, 정말 좋은 정보 감사합니다. 이번 금리가 정점인 마지막 기회를 놓치지 마시고 금리가 더 떨어지기 전에 꼭 포트폴리오를 재정비하셔서 2024년 성공적인 자산관리를 하시기를 응원하겠습니다. 이외에도 더 궁금하거나 개인적으로 상담이 필요하신 분들은 댓글에 저희가 링크를 남겨놓았으니 상담 신청해 주시면 저희가 친절하게 답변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본 광고는 광고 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1년입니다.